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환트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제가 해골통이 나왔거든요. 오랜만에 클로 방송 좀 해보려고요. 네, 해골덱 가볼까요? 랭게임은 아, 역시 안되니까 퀵매치 가죠. 아, 나밀님의 파랑 로켓이라는 클랜에 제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많은 그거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굳이 폭탄병이 있는데 어, 해골병사, 아니 해골군대를 써줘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 나름대로 생각 있겠죠. 아, 네. 어차피 없어질 거 왜 그걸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또 해보죠. 이러라고 해골통이 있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어그로용이 해골통이랍니다. 어, 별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안 돼! 맞는다! 타워가 맞아요. 이것도 제 나름대로의 생각입니다. 쌍해골 비행선 가볼까요? 아, 네. 일단은 타워 하나 먹여고요. 아, 네. 저희 쪽도 하나 딱 해주는 클래스. 아, 근데 저희 팀 여기 쪽도 먹겠, 먹히겠죠? 네. What the 망할. 예. 그 전에 해골통이 중요합니다. 이게 이것보다. 네. 일단 폭탄병으로 하고 해골병사를 좀 어그로 끌어주고. 와, 이거를 이거를 막네요 또. 여기가 낫지 않아요? 여기가? 네, 콜. 야, 이걸 또 어그로 끌어주네. 와, 와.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먼저 깨, 우리가 먼저 깨. 네, 이렇게 간단하게 승리를 해주네요. 저, 진짜로 이번엔 진짜 예능덱 해보겠습니다. 예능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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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능덱. <laughs> 이거 진짜 웃기겠다. 일단은 없어도 되고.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다.
골렘. 아니야, 골렘은 안 넣어도 돼. 마법사 넣을게요. <laughs> 네, 마법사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섞어서 넣은 건데요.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골통이 없으시네요. 이거 두 개 한꺼번에 갈, 갈게요. 아, 뭐야. 아하하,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 하, 진짜 운도 드, 운도 되게 없네. 으아, 여기 뒤에다가 바로 해골통 넣어주고요. 안 돼! 이런 나쁜 놈. 어, 그리고 때렸다. 어, 나쁜 놈이. 다 있나! 오! 야, 한 대도 못 때리게 해주네요, 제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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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아, 라바가 너무, 너무 이걸 해준다. 너무 많은 것들을 해주지 않나요? 라바가 너무 세요. 음, 근데 인간적으로. 아, 네. 이거를. 네, 빨리 해주세요. 에? 이렇게 됐는데 해골통을 넣는 이유가 굳이 이유를 대자면 뭐가 있습니까? 와, 한 대도 못 맞게 해주네요, 저. 역시 클래스. 앙? 근데 정말 궁금한 게 해골통은 어떻게 꽂힐까? 아, 이렇게 꽂히네. 해골 파티 하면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폭탄병! 아, 진짜. 아씨. 얼법 얼법 핫! 아. 근데 여기 라바가 나오면 저희 정말 답이 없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제대로 막아봐. 좀 제대로 막아봐. 막아봐! 아! 우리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타워가 깨지는 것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해골 파리가 나왔어.
음, 이렇게 된 이상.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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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햇! 햇! 이런. 와, 이렇게 딸피를 남기나. 이건 뭐 처리할 가치도 없는데 그냥 딱히 할 게 없으니까 하는 식으로 하면서 바로 이렇게 내주고요. 네, 올 것이 오고 말았군요. 하! Magic Fireball 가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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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길 각인데? 이길 각이긴 한데 못 이기겠어요. 아이씨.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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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어떡해! 무승부 되겠어! 무승부는 안 돼, 무승부는 안 돼, 무승부는 안 된다고, 무승부는 안 된다고! 와! 이거 재대결 각이죠? 이거 재대결 각이죠? 제발. 오케이. 이거 재대결 각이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은근 예능 덱인데도 괜찮네, 이게. 덱 자체가. 괜찮은 덱 같고요. 오케이. 이거는 딱 이게 나와줘야지. 딱 좋아, 이게. 어? 이게 또 딱 나와줘야지. 근데 이거 얘는 언제? 언제? 언제 타워 깨졌냐? 아! 해골 파티 나오나요? 해골 파티? 해골 파티! 아이씨! 아니 좀 제대로 된 해골 파티를 맞이할 순 없나? 아, 망할. 아니! 해골 군대가 늦었어! 저기요, 해골 군대가 너무 타이밍이 어... 폭탄병, 폭탄병. 아, 그렇지. 할 줄 아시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벌룬이 꽂혔다는 건 벌룬이 꽂혔다는 건 이거는 하늘의 징조야. 하늘의 징조. 이건 뭐야? 이 한 줄은 뭐야? 이 한 줄 뭐야? 이 한 줄. 어, 이 한 줄 뭐야? 칙칙폭폭땡이야? 한 줄 뭐야?
와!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이크 각이다. 이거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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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이크! 아씨! 저 아까뜬. 안 되겠다. 해골병사로 어그로라도 끌자! 그렇지! 한 대도 못 때리게 해주는 클라스? 해골통 가고요. 혹시 모르니까 얼음 마법사랑 마법사 좀 추가해주고요. 아, 네, 그럴 줄 알았죠. 네. 네, 이렇게 엘릭서를 그냥 낭비시켜주는 클라스. 야, 이거 그냥 끝내주죠. 오케이, 삼크 각이다, 이거. 이거는 누가 봐도 삼크 각이니까 이거 인성질 한번 해줘야 돼요. 인성질 안 해주면 이거 사람 아니야. 오케이. 네, 이겼네요. 야, 역시 해골통이 들어간 덱은 역시 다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바로 막판 진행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덱을 좀 바꿔보자. 아니다, 이 덱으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네. 아, 김... 막판, 막판, 막판. 마법사였다. 고, 고통을 선사해줄 고블린, 고통을 선사해줄 고통이 왔다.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와! 아? 난다? 괜찮아, 괜찮아. 해골통 들어가지고요. 이럴 때 해골통이 필요한 거구나. 아! 늦었어! 이씨! 늦었다고! 이씨! 야, 여기 안 끄냐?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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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토네이도, 토네이도 괜찮죠? 아, 안 괜찮아졌네. 너무 늦었어! 내 마법사 넣는 것도 늦었어. 소화! 됐다! 응? 통나무 왜 넣지? 아! 됐어. 여기다가 폭탄병을 까! 이럴 수가. 벌룬 바로 들어가지고요. 근데 역시 해골 중에서도 제일 센 게 벌룬이에요. 막지만 않는다면 거의. 이게 한 번 들어가면 진짜 피해가 막심하거든요. 아니, 여기까지는 왜 끌리는데! 와! 근데 좋았어요. 아! 예측샷 실화인가?
괜찮아, 괜찮아. 야, 동시에 들어온 거 보소. 아, 네, 별로 득은 없었고요. 어! 어! 해골 파리! 이게 해골통의 진리죠. 일단은 아, 여기다 통나무 들어오면 진짜 난 개빡치겠고. 아, 안 들어왔어요. 아, 네. 우와, 안. 음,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거는 인성질 좀 해줘야 돼. 인성질! 인성질! <laughs> 이거는 인성질 좀 해줘야 돼. 이거는 우리가 이길 확률이 진짜 높기 때문에 네. 해골 파티 들어가고요. 하, 가는 거야! 아, 역시 해골 비행선 너무 좋아. 얼음 마법사가 있다는 사실을 잊었나요? 알려! 안 돼. 하. <laughs> 와, 바로 발키리가 나오냐? 아, 미니언아, 나한테 끌려라. No. 발키리가 울고 있어. No. 아! 아, 잠만. 그래, 그래, 그래. 통나무라도 나, 통나무라도. 오케이, 이겼다! 안 돼, 안 돼! 와, 살았다. 이거는 이겼다. 이거는 이겼어. 이거는 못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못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붙기만 해도 끝나는 거야. 호! 해골 파리! 야. 아, 이거는. 자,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아, 잠깐만. 크라운 상자 좀 열고 갈게요. 아! 해골통 열다섯 개. 뭐 해골통 업그레이드 좀 시켜주죠. 네, 그러면 바이바이.